이천십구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은 우리 사회 각 분야에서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 중심 역할을 한 주요 인물과 기업, 언론인 및 각계각층 단체들을 선정해 수여합니다. 올해에는 대한민국 희망스토리, 우리가 만들어간다라는 슬로건을 걸고 정부와 지자체, 국민, 기업, 기관, 단체 등 우리나라 사회 발전에 기여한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 등 총 스물다섯 개 부문의 수상자를 선정합니다. 올해로 사 회째를 맞는 이천십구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 사회경제부문 대상에 주식회사 조감도뱅크 조웅휘 대표가 선정됐습니다. 조웅휘 대표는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은 결국 크리에이티브 작업을 통해 소비자에게 전달된다라는 생각으로 최선의 전략을 가장 효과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크리에이티브 능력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특히 시청률, 구독률, 경쟁사 매체 사용 현황과 광고비 및 각 매체의 특성 등 광범위한 데이터를 기초로 최적의 매체 선정을 통해 가장 유리한 지면과 시간을 광고주에게 제안하고 집행하며 최고의 creative media planning을 선보이며, 아이디어에서부터 통합적인 마케팅 관리, 커뮤니케이션 전략 수립 및 광고물 제작, 미디어 플래닝 및 집행, 광고 효과 분석에 이르기까지 제반 활동을 종합적으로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언론인들의 후원으로 치러지는 이천십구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 시상식은 오는 십이월 이십육일 오후 두 시부터 한국언론진흥재단 국제회의장에서 열립니다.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였습니다.